누군가의 따뜻한 시선, 스치는 손끝, 다정한 말투에 마음이 설렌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중년 여성의 관계 심리 상담을 이십 년 넘게 이어온 박미숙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말보다 행동이 더 솔직한 중년 여성의 사랑 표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마음을 직접 드러내기 어려운 나이지만 그만큼 더 섬세하게 표현되는 감정들. 당신을 향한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따뜻한 마음이 전해져요. 일. 그녀가 자꾸 스치듯 몸을 가까이 할 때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 표현에 있어 조심스러우면서도 섬세한 방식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예전처럼 말 한마디로 들이대기보다는 행동 하나하나의 의미를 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일까요? 옆에 앉을 때 굳이 넓은 자리를 두고도 살짝 다리가 닿는 거리로 앉는다거나 대화를 하면서 살짝 팔을 건드린다거나 하는 행동은 그녀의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윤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동호회에서 만난 한 남성과 자주 마주치다 보니 어느 순간 마음이 끌리기 시작했답니다. 하지만 좋아합니다라는 말은 너무 직접적이고 어색했기에 그녀는 일부러 자연스럽게 가까이 앉고 손끝이 닿는 스치듯한 접촉을 시도했다고 하죠. 그 작은 접촉에 상대방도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둘은 서서히 가까워졌습니다. 이처럼 중년 여성은 말보다 몸의 움직임으로 마음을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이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마음의 거리를 좁히고 싶은 무언의 표현입니다. 특히 타인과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유독 당신에게만 다가온다면 그건 당신이 특별하다는 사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행동이 얼마나 자연스럽고 반복되느냐입니다. 한두 번 우연일 수 있지만 대화할 때마다 자주 그런 접촉이 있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누군가가 이유 없이 자꾸 가까이 다가오고 이야기 중에 자꾸 팔을 스친다거나 손을 잡을 듯 말 듯한 거리에서 머문다면 말입니다. 이제는 이런 스침이 불편한 감정이 아니라 누군가의 조심스런 호감일 수 있다는 걸 이해해보세요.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니까요. 이. 당신에게만 유난히 다정한 말투를 쓴다면 그건 분명한 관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감정 표현에 있어 섬세하고 절제된 방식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말투는 가장 쉽게, 그러나 은근히 드러나는 관심의 도구입니다. 평소에는 딱딱하거나 무심한 말투를 쓰다가도 특정 사람에게만 부드럽고 따뜻하게 말한다면 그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동네 도서관에서 자주 마주치는 한 여성에게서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평소엔 조용한 성격의 그녀가 유독 본인에게만 식사하셨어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라며 살갑게 말을 걸었다는 겁니다. 처음엔 단순한 친절이라 생각했지만 반복될수록 그 말투의 따뜻함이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서로 감정을 확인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처럼 중년 여성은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말투부터 달라집니다. 목소리에 힘이 빠지고 부드러운 억양이 더해지며 말 속에 배려와 온기가 묻어나죠. 특히세요? 괜찮으셨어요? 같은 존중어에 정서적 배려가 더해진다면 그건 단순한 예의 이상의 의미입니다. 말투는 감정의 거울입니다. 평소와 다른 언어 습관, 특정 상황에서의 말의 선택, 그리고 그 말에 담긴 감정의 온도를 느껴보세요. 다정한 말투는 누군가에게 편안함을 주고 싶다는 마음이 반영된 것이니까요. 혹시 주변에 당신에게만 유독 따뜻하게 말해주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마음의 깊이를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삼. 연락을 먼저 하고 대화를 끌고 가려 한다면 그녀의 마음은 이미 반쯤은 당신에게 기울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년 여성은 아무에게나 먼저 연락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특히 연애나 감정 표현에 있어서 더욱 신중한 시기이기에 먼저 연락을 건다는 건 꽤나 큰 용기와 결심이 필요한 행동입니다. 그런데도 자주 먼저 안부를 묻고 이유 없이 메시지를 보내며 대화가 끊길 때쯤 다시 새로운 화제를 꺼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분명 당신이 특별하다는 뜻이겠지요. 경기도에 사는 사십구 세 주부박 여사님은 지인 소개로 알게 된 남성과 문자를 주고받는 일이 자주 생기면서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먼저 연락하는 빈도가 많아졌다고 말합니다. 단순한 인사로 시작한 문자가 점점 길어지고 궁금한 점이 생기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되어 있던 거죠. 그녀는 별말 아닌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 만큼 그 사람이 궁금해졌던 것이라고 회상합니다. 이처럼 연락이 먼저 오는 것은 그 사람의 일상 속에 당신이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대화가 끝날 법할 때 근데 그 얘긴 어땠어요? 라며 새로운 화제를 꺼내거나 나중에 그 얘기 더 해요라고 여지를 남기는 행동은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특히 괜히 생각나서 연락했어요 라는 말은 그냥 흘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 속에는 당신이 자꾸 떠오른다는 감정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단순한 친절일 수도 있겠지만 반복되는 행동이라면 그건 관심이라는 감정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연락을 먼저 해온 사람 중 자꾸만 대화를 이어가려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을 넘어서 마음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사. 눈빛이 오래 머문다. 그건 말보다 더 강력한 고백일 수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은 눈빛을 통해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마음을 말로 쉽게 표현하기보다는 눈으로 전하는 경우가 많죠.
대화 중에 눈이 자주 마주치고 시선이 오래 머무르며 그 안에 따뜻함이나 미묘한 미소가 담겨 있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김 여사님은 최근 한 문화센터에서 만난 남성과 자꾸 시선이 마주치는 상황이 반복되자 처음엔 민망함에 눈을 피했지만 어느 순간 그 눈빛이 기다려지더라고 말했습니다. 아무 말 없이 바라보는 눈빛 속에서 묘한 위로와 설렘을 느꼈고 결국 서로 자연스럽게 말을 트게 되었다고 하죠. 눈빛은 마음의 언어입니다. 긴 설명 없이도 진심이 담긴 눈빛은 상대방에게 직접 전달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당신을 바라볼 때 시선이 도망가지 않고 부드럽고 편안하게 머물러 있다면 그건 당신이 궁금하고 알고 싶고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더욱이 무표정한 얼굴에 가벼운 미소가 실릴 때 그 감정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눈꼬리가 살짝 올라가고 눈빛에 부드러움이 배어 있다면 그건 단순한 시선이 아니라 마음이 담긴 응시일 수 있습니다. 이런 눈빛은 일시적인 호기심이 아닌 감정의 깊이를 담고 있기에 더 특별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눈빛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아무 말 없는데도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던 그 순간이 있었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였을지도 모릅니다. 오. 당신의 말 한마디도 빠짐없이 기억한다면 그녀는 이미 마음속에 당신을 꽤 깊이 자리 잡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이 가볍지 않기에 무심한 척 들은 말도 마음속 깊이 새겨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관심 있는 사람의 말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기억하려 하죠. 예전에 좋아한다고 말한 음식, 아팠다고 했던 날, 혹은 당신이 무심코 흘린 말까지도 그녀가 기억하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기억력 때문이 아니라 관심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 세 정여사님의 사례가 떠오릅니다. 그녀는 운동 모임에서 알게 된 남성의 작은 습관 하나까지 기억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가 감기 기운이 있다고 말하자 며칠 뒤 따뜻한 유자차와 함께 지난번 감기 말씀하셨죠 라며 건넸다고 합니다. 상대방은 놀라움과 감동을 느꼈고 자연스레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더 가까워졌다고 하네요. 사실 누군가의 말에 귀 기울이는 건 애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별것 아닌 듯한 이야기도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마음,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행동으로까지 이어지는 태도는 그 자체로 깊은 감정을 드러냅니다. 이 말까지 기억하고 있었어? 라는 놀라움 뒤에는 내가 그만큼 의미 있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깨달음이 따라오지요. 혹시 최근 누군가가 당신의 말을 자세히 기억해 주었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심 없는 사람의 말은 쉽게 흘려듣는 법이니까요. 말을 기억한다는 건 그 사람을 마음에 담아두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말보다 더 깊은 감정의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중년 여성의 마음은 복잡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따뜻함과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스치듯 가까워지는 몸짓, 유난히 다정한 말투, 먼저 다가오는 연락, 오래 머무는 눈빛, 그리고 당신의 말 한마디까지 기억해주는 태도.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가장 조심스러운 표현일 수 있죠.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그 진심은 꼭 말로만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말보다 섬세한 행동 속에 더 깊은 감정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놓치지 않고 알아채는 사람만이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 곁에 이런 신호를 보내는 사람이 있다면요? 망설이지 말고 그 마음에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세요. 행복은 아주 작고 따뜻한 행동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따뜻한 마음이 전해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